1번 볼게. 지금 호의 길이비가 나와 있지? 그치? 근데 호의 길이랑 누구랑 세트야? 중심각 크기, 또 부채꼴 넓이. 이렇게 세 가지가 세트지? 그럼 봐봐. 호의 길이가 3대 4대 5면 그 호의 중심각 크기도 3대 4대 5, 부채꼴 넓이도 3대 4대 5라는 거지. 그럼 지금 보면 AB 대 BC 대 CA가 3대 4대 5래요. 그럼 중심각도 3대 4대 5라는 거야. 그럼 호 AB의 중심각은 여기, 호 BC의 중심각은 여기, 호 CA의 중심각은 여기. 그럼 다 3대 4대 5라는 거지. 아, 그럼 따라서 중심각이 3대 4대 5니까 3A, 4A, 5A라고 둘 수 있겠네. 그치? 근데 지금 보면 전체 다 더하면 12A죠. 12A가 몇 도야? 360도. 그럼 따라서 A 하나에 몇이에요? 30. 아, 근데 지금 뭘 구하래? ABC의 각을 구하래. ABC면 여기죠. 근데 잘 보면 삼각형이 있고 밖에서 접하는 원이잖아. 그럼 이 원의 이름이 뭐야? 그치? 외접원이야. 그럼 O는 외접원의 중심이지 외심이야. 그럼 봐봐. 두 꼭지점과 외심이 이루는 각은 마주보는 각의 몇 배? 2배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 여기가 OA니까 150도지. 아, 그럼 두 꼭지점과 외심이 이루는 각은 마주보는 각의 몇 배? 2배. 그럼 따라서 ABC의 각은 몇 도일까? 75도. 다음 2번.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에서 OD랑 CD랑 길이가 같대요. 호 BD와 호 AE의 길이비를 구하래. 그럼 호의 길이랑 뭐랑 비례해요? 중심각 크기, 부채꼴 넓이 다 비례하지. 그럼 호 BD의 중심각은 어디야? 호 BD의 중심각은 여기. 그 다음에 호 AE의 중심각 찾을까? 어떻게? 양 끝점에서 중심의 연결. 아, 그럼 호 AE의 중심각은 여기. 아, 그럼 각의 비가 몇 대 몇인지 보면 되겠지. 그럼 지금 보면 내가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 각도 A죠. 그치? 그럼 여기 각은 뭐야? 삼각형 OCD의 외곽이니까 2A. 아, 근데 원이니까 반지름, 반지름 길이 똑같아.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2A.
그러면 요 각은요, 삼각형 OEC의 외각이지. 그럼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합이랑 같으니까, 그치, 여기 각의 크기는 3A겠네. 아, 그러면 호 BD 대 호 AE를 구해야 돼. 중심각의 크기가 A 대 3A지. 그럼 호의 길이도 중심각 크기에 비례하니까 1대 3. 그쵸? 다음 3번. 반직선 CD는 원 O의 접선이래요. 그럼 접선이면 중심에서 접점까지 그었을 때 몇 도로 만나? 90도로 만난다 라고 했었지. 그럼 직각삼각형 보이지? 그럼 여기가 40이니까 여기는 50도. 구해야 되는 게 OAD 각의 크기지. 근데 원, 반지름, 반지름, 그럼 여기 X. 아, 그러면 이 각은요, 요 삼각형의 외각이야. 그럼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합이랑 같으니까, 아, 외각은 2x겠네? 그럼 따라서 x 하나에 25도. 그럼 각 OAD 크기는 몇 도예요? 25도. 다음 4번. 지금 접점도 나와 있네? 접선도 나와 있고. 그쵸? DAC의 각이 32도일 때 EDB의 크기를 구하래. 그럼 잘 보면 이 선은요, 이 원의 접선이지. 그쵸? 아, 그럼 접점에서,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하면 몇 도로 만나? 90도. 그쵸? 응, 그럼 직각삼각형 보이지? 그럼 여기 몇 도야? 58도. 아까랑 똑같네. 그러면 여기 X라고 한다면 반지름 길이니까 똑같아. 여기 X. 그럼 똑같지? 이 외각은 이 삼각형의 외각이잖아. 아, 그러면 58은, 아이고 뭐야. 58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 2x랑 똑같네. 그럼 x는 얼마예요? 29. 근데 EDB를 구하래. EDB의 각을 구하래. 그럼 이 각은 어떻게 구해? 그치? 여기가 90도지? 옆이 90도니까? 그럼 90도에서 x를 뺀 게 각 EDB네요. 근데 각 x가 29였잖아. 아, 그럼 90-29는 얼마야? 61도. 그럼 각 EBD의 크기는 61도.
5번 볼게. 다음 그림에서 AB는 반원의 지름이고요. 지금 AB랑 CD랑 평행하고 CE랑 OD랑 평행하대. 평행선 좋네? 그럼 뭐 생각해야 돼? 동위각, 억각. 그치? 그 다음에 준각이 여기가 24도래요. 그 다음에 호의 D, E 길이가 호 DE의 길이가 6cm래. 그때 호 CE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잘 봐봐. 호의 길이는 중심각 크기랑 비례하잖아. 그러면 호 DE의 중심각과 호 CE의 중심각 크기가 몇 대 몇인지 알면 걔가 바로 호의 길이비랑 똑같겠지. 그러면 호의 DE의 중심각 크기는 양 끝점을 중심과 연결해. 아, 그러면 요 각이 호 DE의 중심각이고 그 다음에 호 CE는 양 끝점 중심과 연결해. 연결했어? 아, 그러면 요 각이 호 CE의 중심각이야. 그러면 중심각이 몇 대 몇인지 알면 되겠지? 그럼 평행선 나와 있으니까 이제 각 구해보자. 그러면 AB랑 CD랑 평행하대요. AB랑 CD랑 평행하대요. 그럼 억각 보이지? 여기가 24도야. 지그재그 여기 24도. 그치? 근데 원이니까 반지름 길이잖아. 그럼 반지름 길이 똑같지? 이등변 삼각형 보여? 아, 그럼 여기 각도 24도야. 그럼 여기까지 구했어? 그쵸? 근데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 어디야? CE랑 OD랑 평행하대. 아, CE랑 OD랑 평행하대. 여기가 24도였죠? 그럼 억각도 찾아볼까? 지그재그 하면 저기가 24도니까 요만큼도 24도야. 그치? 근데 그럼 여기 몇 도야? 여기 전체 48도지. 근데 원의 반지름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어때? 똑같아. 아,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48도네. 그럼 잘 봐봐. 여기 각은요. 지그재그 할까? 지그재그 하면 48도의 억각이지. 평행하잖아. 그럼 여기 몇 도야? 48도. 아, 그러면 여기 각은 어떻게 구할까? 그럼 삼각형 COE에서 48도 두 개 빼주면 되지. 아, 그러면 각 COE는 180도에서 48도 두 개 빼주면 돼? 96도를 빼주면 되겠네? 그럼 몇 도야? 84도. 아, 그럼 잘 봐봐. 각 COE는 84도고요. 그 다음에 각 EOD는 48도야. 그쵸? 아, 그러면 각 COE 대 각 COE 대 각 EOD가 84 대 48이거든? 각의 비가 84 대 48이지. 그쵸? 아, 그러면은 호의 길이도 몇 대 몇인 거야? 84 대 48인 거야. 그쵸? 그러면은 호 COE의 호의 길이는 CE죠. 각 EOD의 호의 길이는 DE죠. 그럼 얘도 몇 대 몇인 먹으라고? 84 대 48인 거라고. 그럼 얘 약분 좀 해볼까? 12로 나누면 4, 7이죠? 아, 그럼 여기 길이비가 7대 4라는 거야. 왜? 중심각 크기비가 7대 4니까. 근데 DE의 길이가 6이라며. 그럼 CE의 길이 구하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랑 같아요. 아, 그럼 4 곱하기 호 CE의 길이가 42인 거지? 그럼 4로 나누면 호 CE의 길이는 10.5. 정답 2번.